안녕하세요. 조순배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체험받는 은혜의 한 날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하박국서 13장 3장 18절 말씀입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오늘은 하나님으로 인해 즐거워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때로는 불행이 닥쳐오고 시험과 큰 환난이 있습니다. 호세아 선지자도 외세가 쳐들어오고 온 이스라엘을 쑥대밭으로 만들고 모든 곡식들과 짐승을 빼앗아갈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으로부터 듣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고난 중에서도 즐거워하는 법을 알아야 합니다. 호세아 선지자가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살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만 즐거워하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모든 일들이 잘 될 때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기뻐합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이 사라진 뒤에도 여전히 기뻐할 수 있는 믿음의 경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시편 43편 4절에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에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큰 기쁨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큰 기쁨이 있고 인생의 최고의 즐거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신 곳에는 기쁨과 평강과 소망이 넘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떠나가신 곳에는 슬픔과 불안과 혼란과 두려움의 감정들이 찾아오게 됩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께 생기가 있고 생명이 있기 때문이고 하나님 안에 모든 즐거움과 소망이 있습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인은 하나님 곁에 있어야 빛이 나는 존재입니다. 하나님 곁에 있어야 즐겁고 사람답습니다. 행복합니다. 그래서 다른 것들은 사라져도 하나님만 곁에 계시면 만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서류빈답 1번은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천국은 기쁨의 나라입니다. 낙원입니다. 지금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천국을 누리고 삽니다. 그러나 죽었을 때 진정한 기쁨의 낙원에 우리는 이르러서 날마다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찬송하며 영광을 누리며 살게 될 것입니다. 이 생에서 볼 수 없는 진귀한 것들로 가득 차 있고 사시사철 과일과 열매로 가득한 곳, 영화로운 몸으로 부활하며 먼저 가신 그리운 이들을 만나며 왕노릇하며 하늘의 신비함을 누리며 참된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천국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 기쁨입니다. 최고의 즐거움의 하나님, 큰 기쁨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하박국은 19절 말씀에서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그렇습니다. 모든 것이 다 떠나간 것 같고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 그분이 우리의 힘이 되어주시고 다시금 우리를 높이 세워주시고 영광스럽게 하십니다. 지금 우리 한국은 IMF 때나 코로나 때보다 경제가 위축되고 힘들다고들 말합니다. 이 어려운 시기지만 오늘 하루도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천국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때로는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고 시험과 환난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시고 다시금 높이 세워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며 영광스럽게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으로 인해 고통 중에서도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기뻐하며 감사하며 찬송하며 사는 천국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사랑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으로 인해 즐거워합시다. 감사합니다.